이 아이는 장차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할 것이오. 예언을 들은 왕은 예언을 피하려 아이를 버리지만 결국 그의 손에 죽게 됩니다. 이건 그리스 로마 신화의 오이디푸스 이야기죠. 왜 갑자기 이야기를 꺼냈냐? 오늘 할 이야기의 주인공이 오이디푸스와 닮은 구석이 있어서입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정해진 운명을 피할 수 있을 것만 같았지만 결국은 그 운명에 굴복하고 말았다는 점이요. 좀 다른 게 있다면 오이디푸스는 인간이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반인반어라는 것 정도? 그렇다면 이제 오늘의 주인공 설운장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출처는 바로 여기. 이 논문에는 설운장군에 관한 이야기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재미있는 버전을 들고 왔어요. 언제인지도 알 수 없을 만큼 아주 오래전 통영의 한 작은 섬 수우도에는 가난한 노부부가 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부부에게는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산신께 간절히 기도를 올렸죠. 저희에게 제발 아들 하나만 내려주십시오. 기도의 효과가 있었나 봅니다. 언젠가부터 부인에게 태기가 있었고 이때부터 두 사람은 즐거운 마음으로 아이가 태어나기만을 기다렸거든요. 한 달, 두 달, 세 달을 지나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을 거쳐 일곱 달, 여덟 달, 아홉 달, 그리고 고대하던 열 달. 하지만 부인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원래라면 열 달째에 아이가 나와야 하는데 부부는 아이가 잘못된 건 아닐까, 혹시 우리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나 매일매일을 걱정하며 보냈죠. 그러던 어느 날 이들의 앞에 손님이 하나 찾아옵니다. 저기 합천에 있는 해인사의 스님이라네요. 아니, 반갑긴 한데요. 그 유명한 절에서 왜 이 작은 섬까지 오신 거죠? 스님은 그 먼 길을 달려온 이유가 부인의 뱃속에 있는 아이라고 말했습니다. 부인께서 잉태하신 아이는 참 특이한 운명을 가지고 있구려. 만약 오늘 자정이 지나기 전 태어난다면 아이는 세상에 다시는 없을 충신이 될 것이오. 이 말을 들은 부부는 당연히 기뻤죠. 우리 아이가 세상에 다시는 없을 충신이 된다니까요. 하지만 스님의 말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자정 후 세상에 나온다면 그는 끔찍한 역적이 될 것이요. 만약 자정이 넘어서 태어난다면 죽이는 게 낫겠지. 예? 그게 대체 무슨 소리세요? 언제 태어나는지에 따라 아이의 운명이 달라지다뇨. 하지만 황당해할 시간도 없이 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럽게 시작된 출산의 고통과 곧 태어날 아이의 운명에 대한 걱정 속에서 아까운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갔죠. 어느덧 자정이 가까워졌지만 아이가 태어날 기미는 아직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운명이 정해지는 이 중요한 순간에 세 사람이 온 신경을 집중하던 그때 산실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자정을 알리는 종소리가 울리고 난 후 터져 나왔습니다. 부부는 망연자실했고 집에 머물러 있던 스님은 안타깝다며 쯔쯔 혀를 차고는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죠. 간발의 차이로 역적의 운명을 타고난 아이. 스님은 그를 죽이라 말했지만 부부는 차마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 세상 어느 부모가 예언 하나 때문에 자기 핏줄을 죽일 수 있겠어요. 죽이는 대신 버린 사람은 있긴 했지만 어쨌든 아이를 죽이는 대신 부부는 그를 구름, 운이라 이름 짓고 소중하게 키우기로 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설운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예요. 아이가 첫돌이 되기도 전부터 설운을 본 모든 이들은 장군을 떠올렸습니다. 다부진 체격에 용감하고 씩씩한 아이의 모습에서는 갓난아이에게서 좀처럼 느낄 수 없는 장군의 기개가 느껴졌죠. 생김새만 장군감인 건 아닙니다. 한 살이 되었을 무렵 설운은 혼자서 바다에 들어가 헤엄치기 시작했거든요. 그것도 그냥 물장구 정도가 아니고 수우도에서 세존도까지 섬과 섬 사이를 오가며 통영 앞바다를 제 집 마당처럼 돌아다녔대요. 제가 지도에서 확인해봤는데요. 수우도와 세존도의 직선거리는 약 삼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열릴 한강 수영대회 수영거리가 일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하니까요. 수영 좀 한다 하는 사람들보다도 이십 배나 긴 거리를 다닌 셈이네요. 그것도 다른 아이들은 이제 겨우 걸음마를 할 나이에 말이죠. 스님이 예언한 게 있으니 예사롭지 않은 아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무리 특이한 아이라고 해도 이렇게까지 다른 아이들하고 차이가 나나 의문이 들었던 부부는 설운의 몸을 이곳저곳 살폈는데요. 자세히 보니 아이의 온몸은 얇으면서도 단단한 무언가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게다가 갈비뼈에는 정체 모를 구멍마저 나 있었죠. 아이의 몸을 살피는 동안 부부는 물고기를 떠올렸습니다. 온몸에는 피부를 보호하는 비늘이 덮여 있고 아가미로 숨을 쉬는 물고기요. 사실 설운은 반은 인간, 반은 물고기인 반인반어였던 겁니다. 우리 애가 인어라니! 부부는 깜짝 놀랐지만 계속해서 아이를 사랑으로 키웠고 설운은 쑥쑥 잘 자라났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설운의 나이는 어느새 스무 살. 당시 남해의 백성들은 왜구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왜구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조선을 약탈해 일본으로 식량을 운반했으며 주민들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죠. 난세에 영웅이 난다고 하던가요? 고통받던 이들의 앞에 설운이 나타납니다. 손에 든 부채로는 풍랑을 일으키고 신묘한 능력으로는 왜의 배를 끌어당겨 부숴 없애며 극악무도한 왜구를 바다에 수장시켜버렸죠. 놀란 왜구들이 설운을 피해 욕지도로 도망가면 설운은 욕지도의 산 꼭대기에 나타나 이들을 해치우고 살아남은 잔당들이 머나먼 세존도로 몸을 피하면 설운은 역시 세존도에 나타나 이들을 도륙냈습니다. 그러고는 왜구의 식량을 전부 끌어모아 각 섬의 가난한 어민들에게 나눠주었죠. 이때부터 설운은 남해의 백성들에게 장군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무과에 합격하지는 않았지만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해 싸우는 모습은 장군과 다름없었거든요.
혈혈단신으로 수많은 왜구를 토벌하고 가난한 이들을 구한 반인반어의 영웅. 그에 대한 소문이 퍼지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수우도에 신비한 장군이 하나 있는데 왜구에게 고통받던 백성들을 모두 해방시켜 주었다는 말은 이내 경상도 전체에 남부지방에 퍼지더니 이내 한양의 조정까지 닿았죠. 그런데 설운에 관한 이 말은 조정에 닿았을 때 조금 달라져 있었어요. 남해의 한 섬에서 반인반어의 괴물이 백성을 괴롭힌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은 괴물을 토벌하기 위해 수우도에 셀 수 없이 많은 관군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설운이 이 사실을 모를 리 없죠. 그는 관군이 오기도 전에 아주 작은 섬 국도로 몸을 피했습니다. 피신하긴 했지만 설운의 신묘한 능력은 여전했기에 설운은 자신을 잡으러 온 관군들마저 골탕 먹이고 이들의 앞길을 가로막곤 했죠. 여기까지만 하면 참 좋았을 텐데요. 설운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토벌군을 지휘하는 판관의 부인을 납치하고 말았거든요. 아니, 그렇게 능력이 뛰어나면 판관을 납치하지 아무 죄도 없는 부인은 대체 왜 납치한대요? 이것도 날 계속 잡으러 다니면 부인의 목숨은 없다, 이렇게 협박용으로 납치한 것도 아니고요. 그 부인을 국도에 숨겨두고 자기 부인으로 삼아 아이까지 임신하게 만듭니다. 왜 저래? 어쨌든 졸지에 사람 하나 없는 국도에 갇혀 반인반어의 아이까지 임신하게 된 부인이 원하는 건 오직 하나. 어떻게 해서든 이곳을 나가야 해. 사실 설운은 좀처럼 잠에 들지 않습니다. 대신 한번 잠들면 며칠씩이나 잠에 빠져 좀처럼 깨어나지 않죠. 그래서 설운이 깊은 잠에 빠진 어느 날 부인은 몰래 토벌군과 접촉해 이들이 설운을 생포하도록 만듭니다. 이제 반인반어의 괴물, 그것도 인간을 납치한 괴물에게 남은 건 처형뿐. 무엇이든 벨 수 있는 날카로운 칼로 관군은 설운의 목을 베었습니다. 분명 베었는데 왜 다시 몸통에 붙는 거죠? 관군이 아무리 설운의 목을 베어도 설운의 목은 계속해서 몸통에 달라붙었습니다. 목을 베어도 다시 몸통에 붙으면 죽일 수가 없는데. 비켜보시오. 그때 관군들의 무리를 해치고 판관의 부인이 나타났습니다. 손에 메밀가루를 든 채로요. 이걸 뿌리면 목이 달라붙지 않을 것이요. 부인이 이 말과 함께 설운의 잘린 목에 메밀가루를 뿌리자 설운의 목은 더 이상 몸통에 달라붙지 않았고 그렇게 설운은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받은 예언대로 끔찍한 역적이 되어서 말이죠. 남해의 백성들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설운이 죽자마자 왜구가 다시 조선으로 기어들어와 백성을 괴롭히고 노략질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섬의 백성들은 설운의 혼이나마 모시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수우도에 설운을 위한 사당을 짓고 매년 음력 시월이면 그를 위한 제사를 지냈죠. 왜구를 물리쳐주고 고기를 많이 잡게 해주며 바다에서 일하는 백성들의 안전을 지켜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요.
조업을 마치고 돌아온 어민들은 잡은 고기 중 크고 좋은 것을 골라 설운의 신당에 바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신당에 바쳐진 물고기는 다음 날이면 뼈만 남아 있었다고 해요. 마치 이들의 정성에 설운이 응답이라도 한 것처럼 말이죠. 설운장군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좀 혼란스러웠죠. 처음에는 선량한 영웅인 줄로만 알았는데 이야기 후반부에는 갑자기 납치, 강간범이 되어버리고 그래서 또 나쁜 캐릭터로 결말이 나나 싶었는데 마지막에는 또 영험한 신이 되었다고 하고, 이 신은 대체 왜 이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건지 다음 주에 같이 생각해보죠. 오늘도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이야기꾼 니언이었습니다.